올해는 분질을 많이 하고 있어요. 립토스 분질 많이 하고 있죠. 유비포르미도 분질 중에 있고요. 로에스치아노 분질 중이고요. 용꼬리는 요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구가 두 개. 파이로슬럼도 이렇게 분질을 하고 있습니다. 피카츄 얘는 지금 엄청납니다. 지금 다섯 개나 되는 다섯 개로 분질을 하고 있습니다. 오, 피카츄 성공했어요. 이번 분질은 요 자구 번식용 요거를 뿌려줬습니다. 모든 다육이에게 뿌려줬더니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베네스트도 분질을 이렇게 해서 하나가 나왔고, 요런 곰들은 아주 몇 번째 분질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유묘를 사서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옵살모 분질했는데 얘는 2도 자구가 두 개로 분질했습니다. 언스티 세레벨룸, 아우 얘는 하나 사가지고 키웠는데 세 개로 분질했군요. 세 개. 좋아요. 테일러 교배종 자구가 세 개로 분질을 하고 있습니다. 세 개. 입술 미어리 지금 분질해서 두 개로 나왔습니다. 소야 자구가 세 개로 분질을 했고 하나는 아직 분질을 안 하고 있어요. 그것도 한 두세 개는 나올 것 같습니다. 각진 테일러, 각진 테일러에도 지금 탈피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탈피를. 프리드리치에 요건 한 두세 번째 분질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세 번째. 도알랑이 아직 분질을 안 하고 있어요. 도알랑이. 정출, 얘는 지금 분질하려고 준비하는 것 같고요.
얘도 도월랑이 아직 분질을 아직 안 하고 있어요. 마호가니 얘도 지금 분질을 껍질을 벗겨줘야 되는데 자동으로 벗겨지고 있습니다. 벗겨지니까 그냥 놔두고 이렇게 탈피를 이렇게 했고, 프리드리치 이 탈피 방식이 벗겨져 나오는 것이 있고, 몸을 이렇게 줄여서 탈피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 종류는 두 가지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처음에 샀을 때보다는 엄청 많이 컸습니다. 마호가니가 좀 많이 있고, 파가에 얘도 분질을 하고 있고, 베르고섬 분질을 하고, 빌로붐 크리스티앙 얘는 아직 너무 어립니다. 당첨은 지금 분질 중에 있습니다. 요 옆에 이렇게 분질하는 중입니다. 미우리아는 처음보다 상당히 많이 컸지요. 미누스 블럼인데 몇 개나 분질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속에서는 분질 중에 있지요. 네, 아주 좋아요. 빌로움도 이렇게 분질하고 있고, 하나의 토마시는 3두 3개로 분질했습니다. 하나의 토마시 3개 분질. 이렇게 파가에 2두로 다 분질한 것 같습니다. 파가에 2두. 마호가니도 얘는 분질 중에 있습니다. 속에서 몇 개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돈주왕이라는데 얘는 아직 생각을 안 하고 있네요. 리트로디 분질을 했는데 분질하고 나서 보니 속에 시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방, 오 시방, 시방. 네. 테일러는 3두로 다 분질을 했어요. 3두. 탄탈럼은 이게 2두 같습니다. 2두. 빌루붐 3두.
프리드리 2두 이렇게 분질을 했습니다. 여기도 코너인데 일단 3두가 하나가 일단 분질을 했고요. 얘는 지금 2두, 3두, 이것도 3두로 분질했습니다. 분질 중에 있고요. 얘는 코너 철화라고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코너 철화, 가운데 거 철화, 코너 철화입니다. 이렇게 그런 코너 분질에 대해서 저 분질하는 것을 몇 개 찍어봤습니다. 여름 오기 전에 완전 분질하고 튼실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